그 다음 23세 토끼띠 이성운 들어오세요. 토끼띠인 분들은 이성운이 좋아져요, 내년에. 그리고 생각보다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해서 대인 토끼띠가 원래 인복이 없어요. 배신도 많이 당하고 동업하면 안 되고 이성한테 솔직히 큰 기대할 수 없는 게 토끼띠인데 그래도 내년에 들어오는 운으로 조금 이성운이나 인복이 좋아진다고 할까? 그 다음 주위에 인기도 많아지고 특히 짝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번 고백해 보세요. 그 다음 33세 뱀띠. 재물은 안 좋으세요. 부모님과의 마찰도 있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직장 상사나 나보다 윗사람들하고의 마찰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독립이나 이사, 이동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회사나 직장 아니면 살고 계신 집 이런 거를 조금 이사나 이동운이 들 수 있을까, 아니면 지방 발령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43살 양띠 조심하세요. 답답하고 앞뒤가 막혀서 맘먹은 대로 잘 안 되는 해입니다. 대신에 대인관계, 특히 이성 문제는 좋아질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조금 헤어졌던 분 다시 만날 수도 있으시고, 헤어졌던 분 다시 만날 수 있으시고, 아니면 내가 짝사랑했던 분하고 이루어질 수도 있고, 우연히 길에서 만난 분하고 좋은 관계가 진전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다음 53세 닭띠, 관재수가 비칩니다. 시비, 구설, 손재, 내년에 경찰서나 법원, 구청, 변호사 찾아갈 일이 있으시고요. 그러니까 서류나 시비, 다툼 몸조심도 하셔야 되고, 내년에 관재수 세게 들어오시니까 53세 닭띠분들 조심하세요. 네. 서류 잘 꼼꼼히 보시고 매매나 이런 거 하실 때 특히.